네, 우리 성북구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동 구청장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런 자리 정말로 오랜만에 이렇게 뵙지요. 우리의 자유로움을, 우리의 행복을 이 년여 동안 코로나 때문에 상당히 제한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곳이 아까 우리 사회자님 말씀하신 대로 이 높은 산골짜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르신께서 한숨에 여기까지 오신 것 보면은 지금 얼마나 고통이, 얼마나 마음의 불편이 컸는지 이로 이렇게 짐작이 되네요. 이 년여 동안 우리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어르신들의 이런 축제 한마당 잔치를 잠시 중단을 했었습니다. 오늘은 과거에 하지 않았던 여러 흥겨운 잔치, 흥겨운 먹거리, 주변에 우리가 기쁘고 재미나는 이런 즐거운 프로그램 어르신들을 위해서 좀 덜 많이 준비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부족함이 많이 있지요. 아까 말씀하신 우리 조성삼 회장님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저희가 다른 것은 좀 부족하더라도 한두 가지 다른 것은 조금 못하더라도 어르신들은 잘 모시려고 아까 말씀하신 여기 앞에 이제 우리 구의원님들이 쭉 다 오셨어요. 오늘 보니까 시의원님들도 다 오셨어요. 아까 시작 전에 우리 국회의원님들 왔다 갔지요. 이분들이 가끔씩 경로당에 갔다 오시면 복지관에 다녀오시면 야, 이런 부분 좀 이렇게 많이 바꿔줬으면 좋겠다. 뭐 좀 해줬으면 좋겠다. 여러 어르신들 이런 편의한 사항을 많이 의논을 많이 해요. 예. 아까 우리 회장님 일자리 말씀하시길래 굉장히 마음이 좀, 예, 좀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작년에 저희가 이천팔백칠십삼 명의 어르신들을 이렇게 일자리 좀 만들었는데 올해는 좀 더 넓히려고 삼천사백삼십 명을 또 어르신 이렇게 몇백 명을 더 늘렸어요. 그랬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 형편상 그랬는데 아까 조성삼 회장님 말씀하신 그런 내용 저희가 우리 구의원님, 시의원님, 국회의원님하고 의논해서 최대한 우리 어르신들이 지역에서 자유롭게 편안하게 이렇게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하나 준비하겠다. 이런 약속도 아울러서 드립니다. 오늘 사실은 우리 노인의 날이 시월 이일 날이죠. 근데 시월 이일 날이 묘하게 일, 이, 삼 연휴가 이렇게 걸쳤어요. 그래서 연휴 때는 또 가정에서나 집안 뭐 주변에서 다른 행사가 많이 있기에 차라리 오늘 한가한 시간에 어르신들을 모셔서 이런 흥겨운 한마당 잔치를 한번 해보자 의견을 모아서 사실은 오늘 이렇게 정했던 것입니다. 정말 잘 오셨고요. 또 이렇게 면면을 보니까 굉장히 건강한 모습으로 보니까 저희도 오히려 저희가 더 행복한 그런 생각을 갖네요.
젊은이들에게 솔선수범하는 자세를 역시 지난날 우리 구청장을 고귀한
그냥 날마다 우리 어르신 노인의 날이었으면 좋겠는데 날마다 노인의 날이면은 이 김병찬 아나운서도 날마다 오셔야 돼.
구청의 후손을 계승할 전수자로서 책임을 아래 사항의 실천을
예. 아까 댄스도 날마다 해야 돼. 예. 그래요. 저희가 정말로 정말로 어르신들 잘 섬길게요. 잘 모실게요. 불편하지 않도록 잘할게요. 예, 예, 예. 그래요. 그 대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전하고 건강한 거, 그것은 어르신들 목. 돌아다니면서 다치지 않고 건강 잘 지키는 거, 이것은 어르신들이 잘 해야 하는 거. 잘 먹고 구경 잘하고 주변에 우리 어르신들 편리하게 운동 잘하도록 어디가 노래 구경하고 운동할 수 있도록 탁구장 만들어주고, 이것은 저희들의 목, 저희들이 열심히 할게요. 모두 건강하세요. 안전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이승로 구청장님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기념사 인사 말씀 주셨습니다. 네, 같은 말씀을 주더라도 가슴에 진실로 와닿는 말이 있는데 우리 구청장 말씀이 그러한 거 여러분들 그러시죠?
안녕하세요. 여기에 참석하신 우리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회장님과 우리 청장님이 또 좋은 말씀 많이 하셨고요. 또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이십육 회 우리 노인의 날 기념일을 진심으로 이게 축하드립니다. 저희도 충분히 들었고요. 저희 의회에서도 오늘 지금 회기 중인데 우리 의원님이 거의 다 오셨습니다. 그 이, 우리 회장님의 말씀 받들고 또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행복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도록 저희들도 뒤에서 열심히 이렇게 일하겠습니다. 저는 대신해서 큰 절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큰절 인사 올리겠습니다. 오종균 성북구의회 의장, 우리 주민들과 모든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